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광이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함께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성경의 핵심이 있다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왕 되심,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 뭐 이런 정도일 겁니다. 오늘 시편 사십칠 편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의 국가적인 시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송과 그의 영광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마땅히 만민들아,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움, 기쁨과 감사, 그리고 또 감격을 손바닥을 치면서 그냥 맞장구 친다고 하죠. 이렇게 맞장구 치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해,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절 말씀에 보면 지존하신 하나님, 온 땅의 큰 왕 되시는 하나님, 그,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유이고 주님께 택함 받은 존재입니다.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데, 우리도 그것을 따라서 이 노래가 우리의 고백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한다. 온 땅에 그러한 모습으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자들의 마땅한 도리이지요. 뭇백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보좌에 앉으신 분, 하나님은 선하시고 공정하신 분, 그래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보좌를 향하여 그렇게 모여서 경배 드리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찬송과 함께 우리 모두가 더 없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어, 뭐라고 할까요? 늘 찬송 가운데 어, 그냥 흥얼흥얼하며 어, 또 어렵고 힘들 때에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아리랑을 외치면서 했던 것처럼 어, 찬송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을 높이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또 기쁠 때나 감사할 때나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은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어, 찬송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펼쳐 보이실 줄 믿습니다. 소위 말해서 빌립보 감옥에서 어, 어, 또 바울과 실라가 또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찬송했더니 옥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도 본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그렇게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도 은혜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하나님의 왕되심을 늘 인정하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마음으로 찬양케 하시고 손뼉치며 그렇게 마땅히 합당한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시고 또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 삶 속에서 목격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찬송으로 구원의 감격과 삶의 감격이 넘쳐나는 어, 주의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의미를 오늘 세상의 모든 방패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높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 거룩한 주일을 또 준비합니다. 주의 귀한 백성들 어, 이 마음을 모아서 예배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주여 이끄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아버지 하나님께 아뢰오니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놀라운 은혜, 치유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눕는 그 시간까지 오늘 한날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을 담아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들이 있으니 주여 그 간절한 소원을 외면치 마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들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목격하게 하옵소서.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으니 고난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간임을 깨달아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 주님, 그 고난도 아버지 하나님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